응?
커피숍 들어가야지.
커, 커피숍?
커피 한 잔 먹어야지.
음, 그래요. 가. 나 카드 줬냐?
그 카드 준 것 같은데? 봐봐.
어디 가고? 어? 없는 것 같은데?
응?
없어. 어. <clears throat> 어? 이거 들고 있어봐.
내가 이거는 가지고 이거 차 주차권.
그, 응, 들고 있어봐. 들고 저, 저, 저 한번 돌려.
응.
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. 손으로 그냥.
응, 응. 아니, 노란 거.
응, 응. 어? 이거는 우체국 거가. 어? 거기서 안 갖고 왔나 보다.
아닌데? 가보자.
없어, 없어.
나를 줬었는데, 나를 줘가지고 너를 준 것 같은데?
없어.
저기서 아줌마가,
여기가 있어, 여기가 있어. 내가 거기 있어.
저기, 예, 예.
지금 이거 찾는 거야, 지금. 어.
저 끄트머리 저기만 하는 건가 봐요. 가자.
줘, 줘.